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한 시입니다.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어, 해가 뜰지, 어, 뜰지 몰랐는데 햇살이 굉장히 가득합니다. 그래서 지금 농장에 일도 하고 하다가 지금 영상을 담아 봅니다. 우리 미미가 집고양이 분양받았는데 많이 자랐습니다. 햇빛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밖에 꺼내놨고요. 미미야 안녕. 응, 안녕. 미미 안녕. 네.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어 보는데, 오늘 방금 택배 기사님이 다녀가셨는데 어, 그 명절 삼 일 전까지 택배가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제가 오늘 만약에 찍으면은 한 번 정도 이렇게 택배 배송을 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는 킵, 킵이고요. 킵하는 언니 아들 다육이 보여드리는 겁니다. 햇살이 돌아 돌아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일부는 조금 그늘이 질 수도 있고요. 요즘 제가 또 이렇게 젤리에 빠졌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첫째 키우기가 참 수월하고요. 웃자람이 덜 나는 것 같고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아이들, 뭐 천사 젤리도 있고요. 뭐 슈가볼, 골든 젤리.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골든 젤리를 대품을 좀 가져왔습니다. 대품을 가져왔는데 여기 지금 햇살이 굉장히 반짝이는데 이거 엄청난 대품입니다. 햇살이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골든 젤리입니다. 골드 젤리, 골드 젤리죠. 이렇게 지금 어, 배터리 충전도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 짧게 찍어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어제 또, 어, 또 라피네를 구해달라고 하셔갖고 라피네 가지러 농장 갔다가 또 가지고 온 아이도 있고요. 골드 젤리입니다. 이렇게 잘 보이시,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요. 대품입니다. 제가 소품은, 어, 소품은 구하기가 좀 쉬운데 이렇게 대품 구하기가, 정품 이상 구하기가 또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구해봤는데 여섯 개를 사서 지금 세 개가 바로 오자마자 판매가 됐습니다. 어, 지름이 한, 음, 지름이 십오, 십육 나옵니다. 이렇게 큰 젤리는 보기 드무실 건데, 어, 골든 젤리 굉장히 햇살에 반짝반짝거리거든요. 첫째 웃자라지 않고 키우기가 수월합니다. 이렇게 요게 삼만 원입니다. 요게 삼만 원이고, 젤리 종류가 이제 요게 해맑음 젤리라고 있거든요. 요게 삼만 원입니다. 요게 군생이고요. 이게 크기가 요것도 제가 가지고 와서 다 팔고 요거 한 개가 남았네요. 십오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해맑음 젤리가 삼만 원입니다. 군생이고요. 그 다음에 몬노 샤넬, 몬노 샤넬도 굉장히 예쁩니다. 샤넬 요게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두수가 사 두 정도 되고요. 얼굴 하나 크기가 얼굴 하나 크기가 뭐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올 정도로 큰 아이. 그리고 자구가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농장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있는데 어, 이게 블랙스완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거든요. 요렇게 물이 들 때까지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인데 가격이 이만 원 받는데 제가 오늘 만 오천 원 두 개 있습니다. 오늘만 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요걸 아니면은 분작업을 해서 키우면 되거든요. 자구도 나오고 이렇게 블랙스완 굉장히 묵은둥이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보여드릴게요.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 넘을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큰 아이, 이게 딱 두 개가 있습니다. 만 오천 원이면 정말 대박입니다. 굉장히 예쁘고요. 첫째 웃자라지 않고 이제 다육이를 판매를 하다 보니까 아, 웃자라고 여름에 조금 힘든 아이는 제가, 제가 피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판매를 해도 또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일, 이 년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은 다육이 선택도 이렇게, 어, 집에, 집안에 맞게, 집의 환경에 맞게, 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제 먼로도 가지고 왔고, 라피네도 어제 가지고 와서 굉장히 농장에서 물을 굶겼길래 제가 분작업을 하고요. 목도리 수형이 이뻐서 입장은 별로 크진 않지만 네, 목도리 수형이 이뻐서 이렇게 가지고 와봤고요. 네, 먼로 샤넬 굉장히 예쁩니다. 반짝반짝거리고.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정말 햇빛을 기대 안 했거든요. 또 한 아우 일주일 동안 또 햇빛을 또 못 보겠구나. 근데 오늘부터 이렇게 날씨를 쭉 보니까 영하의 날씨가 없더라고요. 아, 벌써 막 오늘 같으면 밖에 그냥 노숙하고 싶을 정도로, 그냥 노숙을 하고 싶을 정도로 어, 굉장히 날씨가 좋습니다. 봄 같네요. 정말 따뜻한 봄 같고.
네. 오늘 이렇게 짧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참 블랙스완 대품도 가지고 왔거든요. 대품을 가지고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얘들이 지금 다져지고 익어가고 있습니다. 미울이고요. 저게 와, 이클립스도 너무 멋지죠? 이클립스 군생인데 제가 뽑다가 심다가 이렇게 군생이 해체돼 가지고 제가 따로따로 이렇게 심은 아이입니다. 요게 블랙스완 대품입니다. 군생 요거 육만 원인데 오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핑크 플로라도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고 있고, 핑크 플로라 이렇게 있습니다. 햇살이 너무 좋죠. 정말 오래 키운 아이입니다. 얘가 한 삼 년, 사 년 묵은둥이를 드렸는데도 삼 년, 사 년, 삼 년이 넘으니까 이렇게 핑크빛을 이렇게 보여주네요. 원종 엘레강스입니다. 슈퍼 엘레강스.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으로 조금 그늘이 졌는데, 네, 방울 복랑들, 어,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물이 조금 많이 든 것 같네요. 많이 들었습니다. 목대도 굉장히 튼실하고요. 뿌리는 말도 못합니다. 뿌리는 정말 말도 못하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비치백봉도 있고요. 아, 시프러스 어마어마한 대품입니다. 이렇게 자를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 어마어마한 대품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요즘 다육이를 어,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물도 잘 들고 요전앞서 물을 줬을 때 물 반응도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오늘 저는 뭐 열심히 지금 밭에 창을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도 심으려고 이렇게 공사를 했는데 이렇게 얘들 지금 갈 자리가 없네요. 얘들이 지금 갈 자리가 없고, 네, 이렇게 지금 음, 솔레미오도 보이고요. 랩소디 뭐 이렇게 아이들이 너무 예쁘는데, 이거는 제가 창을 처음으로 샀을 때 한 육 년 전에 이천십구 년도니까 몇 년 전인가요? 처음으로 산 창입니다. 처음에는 색감이 요랬는데 갈수록 이렇게 맑아지네요. 멕시코 야생마리아입니다. 그리고 트로이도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지금 밭에서도 아이들이 뿌리를 얼마나 잘 내리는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짧게 이렇게 영상을 찍고요. 어, 밭에서 뽑은 아이 이렇게 또 분작업도 하고 있었고요. 어, 해맑음 젤리입니다. 해맑음 젤리. 이 아이 진짜 크거든요. 예쁘고 반짝반짝거리고 이렇게 대품은 조금 잘 없을 겁니다. 이렇게 삼만 원이고요. 첫째 웃자라지 않고 굉장히 예쁘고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충전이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아, 이게 지금 펄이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애들이 반짝반짝반짝 하는데 이렇게 굉장히 대품입니다. 이쪽에 언니야가 이렇게 젤리가 많거든요. 지금 이쪽에 약간 그늘이라서 반짝임이 보이지 않는데 첫째 참 키우기가 수월합니다. 수월하기 때문에.